아, 이거 제가 이, 제 방송에서 몇 번 말씀드렸는데 <clears throat> 공시가 일억 주택 싹쓸이 법인 취득세 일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로 인상하는 법안이 나왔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릴게요. 공시가 일억 주택에 공시가 일억 미만에 대해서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그죠? 자, 한 번 더 말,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공시가 일억 미만 주택을 아직도 가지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지금이라도 파시는 게, 빨리 털어버리는 게 맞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이거는 지금 법인에 대해서 취득세를 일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를 올리는 법안이 나왔다고 합니다. 민주당에서 발의를 했고요, 국회의원이. 그러면은 이거 통과시키는 거는 시간 문제겠죠. 공시가 일억 이하 주택을 매수한 법인에 대해 취득세를 중과하는 법안이 발의되었다. 현행 일 퍼센트의 세율을 최대 십이 퍼센트로 올릴, 올릴 수가 있다 라고 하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매수세가 확 줄어들겠죠. 작년 칠일공 이후로 엄청나게 그 공시가 일억 미만 주택에 대해서 열풍이 불었죠. 그죠? 많이 샀고 그랬는데, 그런데 어, 계속 그렇게 뭐 투자열기 돌리기도 하고 했지만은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더 이상 뭐 추가 매수가 안 들어오거든요. 그게 문제라는 것들이에요. 지금 이어서 말씀드린 거는 투자 심리 꽁꽁 일억 미만 아파트 거래 뚝뚝, 이게 지금 오늘자 기사인데요. 지금 앞에서 말씀드린 이러한 뭐 일억 공시가 일억 뭐야 주택에 대해서 규제하는 법안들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공시가 일억 미만 주택들을 매수한 사람들에 대해서 뭐 전수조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그 자금 출처 소명에 대한 서류를 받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다 발송을 했다고 하니까 공시가 일억 이하 주택을 매수하신 분들은 아마 받으셨을 거예요, 소명 자료를. 어, 그런 이런 분위기에서 추가로 공시가 일억 미만 주택을 지금 들어간다? 많이 힘들죠. 그래서 나타난 현상이 투자 심리 꽁꽁 일억 미만 아파트 거래 뚝뚝, 정부 고강도 조사까지 투자주의보. 투자자들 사이에서 소액 틈새 투자처로 인기를 끌었던 일억 미만 초저가 아파트 거래 시장이 급격히 얼어붙고 있다. 정부가 투기 세력을 차단하기 위한 고강도 실태조사를 예고한 데다 다주택자의 종부세 급등으로 매수 심리가 위축되는 분위기다. 요거 한 개만 더 있어도, 내가 가지고 있는 주택 외에 이 한 개만 더 있어도 이 주택입니다. 그러면은 종부세에서 그 육억 이 주택이 되기 때문에 육억 이상부터 공시가, 공시가격 육억 이상부터 그 종부세를 막, 어, 과세가 되기 때문에 웬만한 주택 한 칠, 팔억짜리 가지고 있고 일억 미만 주택 하나 가지고 있으면 종부세 대상이 됩니다. 지금 그 이야기예요. 지금 다주택자 종부세 급등으로 매수 심리가 위축되는 분위기다. 일각에서는 이들 초저, 초저가 아파트 매수 열기가 과도했던 만큼 거래 절벽에 따른 투자자들의 위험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온다. 팩트 조금 더 볼게요. 여기서 어, 아실에 따르면 시흥시 월곶동 풍림 아이원 일 차 올해 일 분, 일 분기에만 팔십 건이 무더기로 거래되었지만 쫓겨난 거죠. 그죠? 전용 면적 삼십이면 한 열 평이, 열 평 정도 되는 그 쫓겨난 것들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공시가 일억 이하겠죠. 하반기로 접어들면서 거래량이 급감했다. 칠월 여덟 건에 이어 팔월과 구월에는, 구월에는 각각 다섯 건으로 줄더니 지난달 시월달이죠. 시월달에는 거래량이 한 건에 그쳤다. 이제는 못 빠져나와. 이래 되면은 빠져나올 누가 받아줍니까? 받아줄 사람이 있어야 빠져나오지. 지금 만약에 뭐 올해 여름에 만약 들어가신 분들이 있다면은 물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상황이 그래요. 지금 팔월과 구월에 다섯 건으로 줄었다가 지난달에는 거래 한 건이다. 이게 지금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자들이 지금 나오는 분위기니까 지금 들어가시면 안 된다고, 위험하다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빨리 터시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어요. 그 방송을 한 지도 한 달 지난 것 같은데 그 안에 다행히 터셨다면 다행인데 아직 들고 계시다면은 진짜 비자발적 장기 투자가 될 수도 있을 것이고, 그로 인해서 뭐 그 뭐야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들이 심해지고 있는데 피해를 보시지 않을까 걱정이 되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왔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법인에 대해서만 지금 뭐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하는데, 요거 법인 이렇게 규제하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다주택자에 대해서도 또 추가로 규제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냥 이걸 그냥 보고 놔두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드린 말씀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지금 그 지금 분위기에는 사실 털기 어렵죠, 그죠? 그래서 요것도 내년도 유월 일일 전까지, 내년도 오월 삼십일일까지 가능한 한 털 수 있는, 털 수 있는 방향을 하시고, 추가로 진입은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정말 정말 가능하면 하지 마십시오. 이거는 솔직히 돈도 안 돼요. 솔직히 이거 돈도 안 되고, 그 살려면은 한 대여섯 개를 사야 돼. 그래야지 하나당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남더라도 한 대여섯 개 해야지 그래도 뭐 억대 가까이 뭐 수익을 볼 수가 있지. 이거 뭐 한두 개 사가지고는 돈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아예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솔직히 강심장이 아니면은 한, 물, 한 단지의 물건을 뭐 다섯 개, 여섯 개 못 삽니다. 솔직히 강심장 아니면은. 예. 웬만하면은 한두 개 할 거면은 아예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왔고, 앞으로 공시가 일억 미만은 이제 말씀 안 드립니다. 저는 결론을 다 내드렸기 때문에 음, 알아서 각자 도생하시기 바랍니다. 네.